참 예수님, 오늘은 성 토마스 아퀴나스 사제학자 기념일입니다. 천이백이십오 년경 태어나 도미니코 수도회 수도자로서 평생을 학문과 기도에 헌신하신 성인은 천이백칠십사 년 쉰이 채 안 된 나이에 하느님 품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성인의 사상은 십삼 세기 가톨릭 신학의 정점을 이루었을 뿐 아니라 오늘날까지도 가톨릭 신학의 지성적 기둥이 되고 있습니다. 교회는 성인을 천사적 박사라 부릅니다. 성인의 방대한 사상 중 가장 중요한 것 하나를 꼽자면 하느님을 존재 자체로 통찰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존재했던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존재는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이 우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주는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고 이 우주가 존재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도대체 왜 존재하는 것일까요? 왜 없지 않고 있을까요? 토마스 성인은 그 답을 존재 자체이신 하느님에게서 찾았습니다. 하느님은 수많은 존재 중 가장 뛰어난 존재가 아니라 모든 것이 존재할 수 있게 하는 근원이자 존재함 그 자체이십니다. 비유해보자면 하느님은 공기 중에 섞여 있는 어떤 신비로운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숨쉬는 공기 그 자체이십니다. 또한 바다에서 가장 큰 고래가 아니라 모든 것을 살게 하는 생명력을 지닌 물 자체이십니다. 러시아의 한 우주 비행사는 나는 우주에서 신을 보지 못했다는 말을 했습니다. 당연합니다. 하느님이 우주 안에 계신 것이 아니라 우주라는 시공간 자체가 하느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우주가 존재한다는 사실, 내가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가 존재를 주신 어떤 분, 즉 하느님께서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제일 독서에서 하느님께서는 나탄 예언자를 통하여 다윗에게 당신의 약속을 전하십니다. 어떤 학자는 이 말씀이 구약 성경에서 가장 결정적인 신학적 중심이라고 말합니다. 하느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메시아를 약속하시기 때문입니다.
너의 날수가 다 차서 조상들과 함께 잠들게 될 때 네 몸에서 나와 네 뒤를 이을 후손을 내가 일으켜 세우고 그의 나라를 튼튼하게 하겠다. 그는 나의 이름을 위하여 집을 짓고 나는 그 나라의 왕좌를 영원히 튼튼하게 할 것이다. 유다인들은 이 말씀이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이나 그 후손에게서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했지만 다윗 왕조는 멸망했습니다. 그래서 이 약속을, 이 약속이 이루어질 메시아를 고대하게 되었는데 그분이 바로 다윗의 후손이라 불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말씀과 연관하여 신약 성경이 예수님에 대해 고백한 표현은 일곱 가지인데요. 첫째, 다윗의 후손이시고, 둘째, 죽은 이들 가운데서 일어나실 분입니다. 이는 내가 일으켜 세우고 라는 표현과 연관됩니다. 셋째, 하느님을 위해 집을 지으시는 분. 넷째, 왕좌의 주인. 다섯째, 영원한 나라의 주인. 여섯째, 하느님의 아들. 일곱째, 하느님께서 아버지이시기에 흠없이 태어나신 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언된 분이 바로 당신이시라는 것을 말씀과 행적으로 증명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왜 그다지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심지어 마귀 두목의 힘을 빌려 기적을 일으킨다고 모함까지 했을까요? 이에 대한 대답이 오늘의 복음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 복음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을 대하는 나의 태도를 성찰하고는 합니다만, 오늘 복음은 일차적으로 하느님 나라에 대한 예수님의 선포에 어떻게 응답할 것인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선포에 열매 맺지 못한 사람은 세 부류입니다. 첫째, 길에 떨어진 경우로서 이들은 제대로 듣지 않아 놓고는 잘 들었다고 자신하기에 실패합니다. 둘째는 돌밭에 떨어진 경우로서 말씀이 자신 안에 뿌리 내리게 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해가 솟아오르자 싹은 타고 마는데 여기서 해는 제자의 길에 대한 지속적인 위협을 상징합니다. 셋째는 가시덤불에 떨어진 경우로서 이들은 세상의 유혹과 욕심에 마음을 빼앗겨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열매를 맺는 사람 역시 세 부류인데 각각 서른 배, 예순 배, 백 배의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는 하느님 나라의 신비가 주어졌지만 저 바깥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그저 비유로만 다가간다. 인간의 두뇌와 생각만으로는 하느님 나라의 신비를 온전히 알아듣지 못합니다. 우주를 관찰하며 신을 보지 못했다고 말하는 이들에게 세상은 풀리지 않는 비유일 뿐입니다. 하느님 나라의 신비를 알아듣게 하는 것은 하느님의 은총입니다. 우리는 그 은총을 받았고 부르심에 응답하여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 성인은 돌아가시기 전에 하느님을 직접 체험하신 것 같습니다. 돌아가시기 일 년 전인 천이백칠십삼 년 십이월 육일 미사를 봉헌하신 뒤 저술 작업을 중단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내가 본 것에 비교해 볼 때 내가 쓴 것이란 모두 한낱 조악한 위조품처럼 보일 뿐이다. 우리도 하느님을 바로 뵙게 될 날이 올 때까지 내가 있음 그 자체가 하느님의 드러나심이라는 이 놀라운 은총 안에서 서른 배, 예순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마음밭이 되도록 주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 한가운데 모시며 살아가야겠습니다. 토마스 성인의 성체 찬미가 마지막 구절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 지금은 가려져 계시오나 이렇듯 애타게 간구하오니 언젠가 드러내실 주님 얼굴 마주 뵙고 주님 영광 바라보며 기뻐하게 하소서.